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일 예심찾기. 하나님 아버지, 기도하던 중에 유독 왜 나는 입과 목 안이 현상이 심한지 성령님께 여쭤봤습니다. 그때 내가 어렸을 때부터 해온 욕설, 남을 웃기고 싶어서 남의 단점을 모욕하고 비난했던 그 사람들을 상처 주고 아프게 했던, 그게 웃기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웃어주면 더 심하게 했던 그 웃기지도 않은 웃음들, 그것들로 인해 나의 이 현상들이 유독 더 심했음을 오늘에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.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확실히 오늘 여쭤봤을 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회개한다곤 했지만 정말 창자가 끊어질 듯한 회개를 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기도하던 중에 많은 현상들이 빠져나가고 있음을 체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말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얼마만인지. 주님, 더 깊은 회개로 저를 끌어주세요. 그리고 사람들에게, 사람들을 아직도 의식하고 있는 저를 또 알게 해주셨습니다. 쿨한 척 나는 사람 의식 안 한다고 입으로 내뱉고 아닌 척했지만 여전히 의식하고 내 자아를 온전히 주님께 드리지 못한 것 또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전부 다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같이 못 박혔는데 나는 아직도 살아있습니다. 나를 죽이고 주님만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밤 깊은 회개의 영으로 나를 이끌어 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아멘.